왜? 아, 그러겠다.
친구들 놀린대.
여기에 왜 왔어, 은설아? 자기야, 왜 왔어, 여기?
오징어 사러.
오징어!
우리 몇 년째 단골?
몇 년째니?
여기가 제일 맛있어. 오징어 맛집이야.
맞아. 아, 비린내 확 난다. 그러니까 불쌍한 거지. 죽어 있잖아. 불쌍하지.
빨리 와. 내 말이.
아, 멸치다.
은설아. 낳고 있어. 봐봐. 낳고 있어. 얼음골. 자갈치시장 얼음골 뒤에 광장?
자갈.
와.
영어로. 다 같이 크루즈.
자갈치 크루즈가 있어? 저 배 들어온다.
어디요?
관광객들 같아? 그지? 서있는 솜새가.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항상 여기랑 같이 하자.
예,
이거 생으로 먹는 거야?
마른오징어 보러 왔거든요?
예. 마른 오징어.
오늘 어머니 안 계시네?
예, 어머니가 지금 뭐, 생선 사러.
명절이라?
아, 큰 거 없어요?
더 있네.
요거. 요 위에 사이즈 이제 요겁니다.
더 큰 거 없어요?
이것보다 더 큰 거는.
제일 큰 사이즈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저희 항상.
예.
이거는 그냥 오징어네?
여기가 지금,
반건조 오징어가 아니라.
저기서 갖고 온 거. 오.
저기서 냉장고.
여기 두 곳 같이. 하나는 아드님, 하나는 어머니.
응.
응, 은설아.
크기가 크기. 크기 봐봐.
요거 국산 중에 알집 사이즈.
어, 이거 반건조예요?
아니요, 방금주 아닙니다.
완전 건조해? 아, 네.
저거와 똑같은 건데 제가 냉동실에 딱 넣어놓고 요거에 제가 이야기를 자, 싸게
아, 하나에 얼마씩이에요, 얘는? 이만한 거 사야겠네. 아, 사장님 모르시나 보다.
이게 어제 들어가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신 거 아니에요?
사장님도 서비스 주셨어요. 또 먹어. 아, 됐어.
됐다.